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라멕은 백팔십이 세 아들, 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구백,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과 또 생업의 자리 위에 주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의 계보가 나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 사이에 태어난 가인과 아벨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벨은 죽었고 아벨을 죽인 가인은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유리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생을 죽인 가인도 심판하셨지만 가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게다가 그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과 그 후손들은 그릇된 길로만 갔습니다. 갈수록 교만해졌고 살인도 저지르고 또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난 그런 행동들을 일삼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해서 죄악된 길을 가고야 만 겁니다.
그래서 아담의 계보에 가인과 그의 후손은 제외되고 맙니다. 대신 아담과 하와 사이에 태어난 또 다른 아들 셋이 아담의 계보를 잇게 됩니다. 특히 성경은 셋의 아들 에노스에 이르러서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고 전합니다. 즉 다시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벨에 드린 제사를 받으신 것처럼 에노스 시대에 이르러 사람들이 드린 예배를 하나님이 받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제사만 받으십니까? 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가인의 제물만 받으신 가인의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 겁니까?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고 가인은 믿음으로 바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만 받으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생겼고 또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예배를 받으셨다는 것은 무엇을 암시하고 있는 걸까요? 셋의 후손 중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배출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창세기 오 장은 상당한 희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즉 아담의 계보는 비록 많이 불완전하긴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계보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가문이었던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이걸 아담의 족보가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려면 아담의 계보에 등장하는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기에 큰 소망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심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가정이 되어야만 합니다. 뭔가 일이 잘 안, 잘 풀리고 또 삶이 평안할 때만, 그럴 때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할 때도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예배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삶의 철칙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삶의 무게가 나를 짓누르고 있어도 기어서라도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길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계보를 보면 특별히 힘든 삶의 여정 가운데서도 신앙을 붙들었던 사람이 등장합니다. 라멕입니다. 라멕은 자신들이 아담의 후손으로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내리신 그 죄의 형벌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우리가 수고롭게 일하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원망한 표현이 아닙니다. 엄연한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아담의 형상을 타고난 자신도 그 심판에서 예외일 수는 없다는 것을 받아들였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 받아들이려 하지 않죠. 왜 내가 직접 지은 죄도 아닌데 그 죄를 감당해야 하느냐고 말합니다. 한편으로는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억울한 점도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현실입니다. 우리는 아담의 형상을 타고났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면서 힘든 일을 겪을 수밖에 없고 또 불안과 좌절을 경험하게 되고 결국 죽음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라멕처럼 현실을 부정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받아들일 때 오히려 소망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셔서 우리가 고생하며 지낼 수밖에 없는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에게 큰 소망을 안겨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얼마나 비참하고 죄악으로 가득한 존재인지를 알아야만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고서는 이 땅에서 위로와 평안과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아주 중요한 삶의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처한 현실과 세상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잠시 내가 기대하는 게 있고 그 기대가 성취되는 기쁨을 누릴 수는 있습니다. 힘겹게 일해서 수확의 기쁨을 맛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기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내년에도 수확의 기쁨을 누릴 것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룬 것들은 때가 되면 또 다 내려놓고 떠나야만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망은 결국 헛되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깨달아야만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이걸 인정해야 나만 아니라 내 자녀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식이 세상적으로 좀 잘 되고 있으면 그때부터 기도 생활이 해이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중요한 것은 자식의 영혼입니다. 게다가 인생은 모를 일입니다. 언제 어려움에 닥칠지 누가 압니까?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추구하며 더 간절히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 부모라면 자식이 다 잘 되길 바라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자녀가 잘 되는 길이 뭡니까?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친 세상을 살아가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위로로 또 샘을 얻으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내가 끝까지 자식을 지킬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가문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지금 잘 나가고 있든지 아니면 어려운 형편에 있든지 기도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라멕은 아들 낳은 후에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즉, 이 아들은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시고 고생하며 일하던 우리를 한숨 돌리게 해줄 것이라는 뜻이에요. 여느 부모처럼 라멕도 자신은 비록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내 자식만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어있는 고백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로 이 아이를 통해서 장차 나와 우리 가정이 위로와 평안을 누릴 것이라는 기대가 담겨 있는 겁니다. 자, 이처럼 라멕은 삶이 힘들다고 해서 인생을 한탄하거나 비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의 본성을 타고난 아담의 후손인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악하게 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죄가 가져다주는 참담한 현실을 인정하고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위로를 고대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을 담아서 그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던 겁니다. 노아는 위로하다, 쉬다, 안식하다는 뜻입니다. 그는 삶이 퍽퍽하고 힘들었지만 앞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안식의 은혜가 있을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 전까지는 참된 안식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믿고 그의 아들과 가문을 하나님께 맡겼던 겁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그 신앙을 노아가 계승 발전시킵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실한 성도로 자랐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 심판과 또 구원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라멕의 아들 노아의 자식인 셈과 함과 또 야벳을 통해서 생육과 번성의 축복도 부으셨습니다. 성도님들 가정에도 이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라멕을 통해 배울 수 있는 큰 교훈은 결코 소망을 잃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가 잠시 소망의 끈을 놓았던 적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설령 그렇더라도 분명히 그는 다시 소망의 끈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지 않으면 나와 가정, 가문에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환경의 지대한 영향을 받죠. 그러다 보니 아무리 신앙심이 깊은 사람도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다 보면 좌절이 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 또 내 속을 뒤집는 말까지 하면 만사 귀찮고 사는 게 싫어지기도 합니다. 또 교회에 나오는 것도 버거질 때가 있죠. 하지만 이것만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이 나의 마음을 채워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내 속을 아시잖아요. 사람의 위로가 잠시 동안은 힘이 될지 몰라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위로와는 결코 비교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길 바랍니다. 누가 뭐라 하건 말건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쏟아내시고 한숨도 쉬시고 살려달라고 매달리십시오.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원을 아뢰십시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보고 자라잖아요. 부모의 실수도 보고 자라고요. 또 부모의 좋은 점을 보고도 자라는 거거든요. 결국 우리가 자식에게 물려주는 것이 뭡니까? 그것은 신앙의 유산입니다. 부모가 힘들건 좋은 일이건 웃을 때건 울 때건 어떤 경우에도 신앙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그 모습, 그것을 자녀들은 봅니다. 그래서 설령 자녀들이 잠시 하나님을 떠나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때로는 고난을 만나고 힘든 일이 겪을 때, 그때는 뭘 기억하냐면은 내 아버지 어머니가 신앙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안 좋은 영향도 받지만 또 좋은 영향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심어줘야 됩니까? 좋은 영향을 심어줘야 되잖아요. 그게 뭘까요? 예배의 자리를 꿋꿋하게 지키는 겁니다. 신앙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아주 큰 걸 배우는 겁니다. 내 부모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신앙의 유산이 되어서 가문의 대대를 잇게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또 안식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시며 하나님의 위로와 안식을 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복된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생으로 하는 것이 좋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버겁기도 하고 고통스럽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참된 평안과 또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그 은혜를 기대하고 바라며 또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우리의 눈물과 아픔을 주께서 받아주시며 그래서 한 사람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여 신앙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정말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교만하게 행동하고 세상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가진 것처럼 또 교만하게 행동합니다. 이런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에 동암의 제단에 많은 성도들이 쏟아낸 눈물의 기도, 그 기도를 주님께서는 아시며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이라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결국엔 승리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유산이 우리 자손들에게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더 강해지며 더 깊이 뿌리내리는 믿음의 유산이 우리 가문 대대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주시며 삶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소망합니다. 백혈병과 위암과 유방암과 폐렴과 또 당뇨로 심부전증으로 갑상선과 소화장애와 허리골절로 소아마비 장애와 뇌질환으로 공황장애와 신경쇠약과 또 난청과 또 중독과 간성, 만성 간염과 포도막염과 허리협착증 등으로 또 사고로 인해 다쳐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또 집에서 치료받고 있는 성도가 있습니다. 폐암 수술을 앞두고 있는 성도도 있습니다. 또 코로나에 걸려서 회복을 바라는 성도도 있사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객지에 나가 있는 성도들 주께서 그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이 거하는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잉태를 바라는 가정이 있사오니 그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셔서 자녀를 허락해 주시며 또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자녀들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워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권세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 자녀를 기도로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은사와 달란트를 주셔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취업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 취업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때가 되면 결혼해 주셔서, 결혼을 시켜주셔서 또 믿음의 가정을 세워갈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도 지켜주시옵소서. 구역 대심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 중에 심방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와 또 구역과 자치기관 여러 부서 조직이 있습니다. 다사랑 치료 아트센터와 또 사랑의 식당을 운영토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이 사역에 참여하는 또 교역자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평강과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원로목사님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만이 공급해 주시는 평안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자손 대대로 믿음의 명가를 세워가는 복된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귀한 직분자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장로님 안수 집사님과 또 권사님과 집사님, 또 교역자 이르기까지 맡은 직분을 충성되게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복된 사역자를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드려진 예배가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들이 모이기를 힘쓰며 그래서 예배자를 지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광주 지역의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며 하루속히 이 나라 민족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북한 땅에 수많은 교회를 세워져 많은 영혼이 그리스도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또 사역의 자리를 지켜주시며 그들의 헌신을 통해서 수많은 고른 열매가 맺혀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이 예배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여 주시며 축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